오늘 쓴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사랑은 말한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왜 그걸 그렇게 받아들여? 넌 나를 진짜 이해하긴 해? 사랑은 설명을 요구하고 종종 오해를 동반하며 때로는 이해를 거래하려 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정말 깊은 사랑은 사실 설명도 이해도 필요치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말 이전의 상태, 행동 이전의 이유, 감정 이전의 구조를 그냥 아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합니다. 제목을 뭘로 하는 게 좋을까요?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알아보는 것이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알아보는 것이다. 음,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어떻게 나올까요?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알아보는 것이다. 이걸 해볼게요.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어떤 감정은 말로 도달할 수 없습니다. 설명하려는 순간 이미 그 본질은 왜곡됩니다. 사랑이란 감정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설명하는 게 아니라 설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람의 무뚝뚝함도 침묵도 서툰 방식도 굳이 바꾸려 들지 않는 상태. 그 사람의 무뚝뚝함도 침묵도 서툰 방식도 굳이 바꾸려 들지 않는 상태. 그 사람의 표현 방식조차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태. 사랑은 그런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사랑은 고요한 확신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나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도 너를 본다 는 확신을 보내는 일입니다. 어떤 게 나을까요? 음, 사랑은 고요한 확신이다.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어, 이거 해볼게요. 아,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떤 게 고요한 확신이다. 음, 사랑은 고요한 확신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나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도 너를 본다 는 확신을 보내는 일입니다. 사랑은 고요한 확신이다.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사랑은 말보다 먼저 도착한다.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이걸로 해볼게요. 직관적이지 않고. 사랑은 고요한 확신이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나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도 너를 본다는 확신을 보내는 일입니다. 너는 왜 그렇게 행동하니? 왜 표현하지 않니? 왜 말을 아끼니? 그 질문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구조를 이미 알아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알아봄에 감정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감정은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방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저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고요한 감정. 그게 사랑입니다. 이러, 이걸 한번 해볼까요? 어, 되게 그 뭐랄까요? 음. 사랑은 그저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고요한 감정. 음, 사랑은 이렇게 해보면 좋게요. 사랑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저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고요한 감정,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은 무장을 해제시키는 비의도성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방어하는 데 익숙합니다. 특히 사랑 앞에서 더 그렇습니다. 기대하고 무너지고 계산하고 감춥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상대 방어 기제가 작동조차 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그건 공감이나 설득 때문이 아닙니다. 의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꾸려 하지 않고 설명하려 하지 않고 심지어 알려고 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 사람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는 상태로 바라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은 무장해제됩니다. 자기조차 꺼낸 적 없던 진짜 얼굴을 꺼내보게 됩니다.
사랑은 나 없이 존재하는 감정입니다. 이 사랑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전략도 언어의 재능도 아닙니다. 이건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가 반응하겠지라는 기대를 버린 상태입니다. 나를 삭제한 채 너를 온전히 비추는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진짜 사랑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난 널 사랑해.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라는 존재를 알고 있어. 이 말 속에는 감정도 판단도 거래도 없습니다. 그저 인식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랑은 복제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 감정을 알게 되었으니 다른 사람에게서도 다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안 됩니다. 그 감정은 그 사람만의 존재 방식에서만 나오는 고유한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흉내낼 수 없고 학습할 수도 없고 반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랑은 단 한 사람과의 접속에서만 가능했던 존재를 진동시키는 경험입니다. 다시 시도할 수 없고 기억으로도 돌아갈 수 없고 그저 마음의 어딘가에 영원히 흔적처럼 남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존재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고 변명하지 않아도 괜찮고 감정을 주입하지 않아도 전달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앞에서 사람은 변화합니다. 아니, 정확히는 자기조차 몰랐던 본래의 나로 되돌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바로 말도 설명도 조건도 없이 존재 자체를 인정하는 경험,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사랑이란 말로서 감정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로서 존재를 비추는 일이다. 우, 너무 좋아요. <laughs> 영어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Love Arrives Before Language. Love isn't spoken, it's felt in the quiet recognition of a soul. Most love speaks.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Why would you take it that way? Do you really understand me? Love wants to be explained. It demands clarity. It invites misunderstanding. Sometimes it bargains for understanding, but the most profound love, it needs no explanation, no confirmation. Recognition before words. True love is when you recognize someone's essence. Before words, before behavior, beneath every emotion. Love arrives before language. Some feelings Live beyond the reach of words, try to describe them, and they slip away. We don't explain because we love. We love because there is nothing to explain. The gentle ground where love begins. Even their quiet, their calmness, their clumsy ways, we feel no urge to change them. We don't need to interpret their silence. Love begins in the gentlest stillness. Love is a soft certainty, a whisper that says, no matter how you live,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And so the question fade. Why are you like this? Why don't you express more? Why can't you open up? <clears throat> You already know. You already see. I see you. Disarming with softness, not intention. People guard their true selves, especially in love. We hope, we fear, we measure, we hide. But the most real love, it unarms without asking, not by empathy, not by effort, but by being utterly without agenda. It doesn't want to change, it doesn't seek to explain, it doesn't even try to know. It simply gazes from a place of already knowing, and in that gaze, walls fall. A person blooms in their truest self. Without the I, real love asks nothing in return. It's not clever, not manipulative, not strategic. It lets go of. If you do this, maybe you will love me back. It becomes a mirror, one that reflects you so purely it disappears itself. So true love doesn't say, I love you. It whispers, I see who you are. I see who you are. I see you. I see who you are. No demand, no drama, no exchange, just pure, life-filled recognition. Irreplaceable and unrepeatable. Someone might wonder, if I felt this once, surely I can feel it again. But no. That emotion was a singular bloom triggered by the unique presence of one person's way of being. You can't rehearse it. You can't study it. You can't find it again, even if you try.
It came once, it shimmered, and now it leaves only a trace in your heart forever. So then, what is love? Love is not, not understanding. Love is recognition. To know without being told, to feel without needing reasons, to reflect without adding anything. And in the presence of that kind of love, people don't become someone new. They return to who they truly are because real love holds no conditions, no demands, no stories, only the holy act of witnessing. Love isn't spoken, it's the miracle of one existence seeing another. It's the miracle of one existence seeing another. Oh, no, it's so beautiful.